안녕하세요. 코인랩스 김주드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 간단하게 이천이십삼 년 이월 수익률 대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비트코인 관점이나 차트 분석 영상이 아니라서 좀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차트 분석이나 관점은 유튜브 라이브 그리고 카톡방에서 실시간으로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어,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월 코인랩스배 수익률 대회 총상금 여기 보시면은 만불, 총상금 만불 대회입니다. BingX 어, 영상 소개란에 있는 저희 코드로 가입하시면은 아까 첫 화면에 보셨듯이 상단 배너 여기에 이렇게 트레이딩 이벤트라고 보이실 겁니다. 이거를 클릭하셔서 sign up을 해주셔야 참가 가능합니다. 이 페이지로 들어오면은 현재 지금 수익률 그리고 등수 이렇게 보이고요. 지금 다들 너무 잘하고 계시죠? 그리고 이벤트 정보창으로 가보면은 이제 총 일 등부터 이십 등까지 상금 지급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가급적 많은 분들이 상금 받아가실 수 있게 조율했고요. 그리고 설명을 좀 간단하게 드리면은 첫 번째, 어, 저희 코드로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월 육일부터 시작이고요. 이월 이십일까지입니다. 이월 이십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 이십일이 딱 되는 순간, 어, 대회는 끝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최소 참가 금액은 삼백 불. 그리고 빙엑스에는 두 가지 선물 거래가 있습니다. perpetual이랑 스탠다드가 있는데, perpetual 같은 경우에는 다들 아시다시피 다른 거래소에서 하는 그 무기한 선물이랑 똑같고요. 어, 스탠다드 퓨처스 같은 경우에는, 어, 해외 선물같이 이제 한 계약 한 계약 따로 잡힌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포지션이 따로 잡힌다. 그리고 이게 스탠다드랑 perpetual이, 어, 둘 다 합산해서 계산되니까 뭐 출금을 하거나 이렇게 되면은 수익률에 영향을 줄 수 있다. 한쪽에서 수익 나고 한쪽에서 뭐 손실 나면 어, 그것도 어, 수익률에 영향을 줄 수 있다 라고 하고, 어, 상금은 대회 끝나고 칠십이 시간 안에 지급이 되고요. 이거는 알오아이 계산하는 방법. 그리고 sign up을 하셔야 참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최소 거래량은 오천 불입니다. 그리고 모든 권리는 빙엑스에 있고 이상한 짓 하지 마라, 이제 unfair한 이상한 액티비티 이런 거 하면 안 된다 뭐 되어 있고, 어, 일 분 이상 홀딩한 포지션에 대해서만 어, 카운팅한다. 그리고 이십 등 안에 들더라도 손실 중이라면 상금 지급은 하지 않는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월 육일부터 이월 이십일까지 대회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총 저희가 만불 매달 이렇게 대회를 준비하고 있으니까 어, 많은 분들 참여해 주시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일 등이 삼백 퍼센트 정도 하고 있는데 아직 대회 기간이 상당히 많이 남았거든요. 십일 일 정도 남았기 때문에 어, 지금 참가하셔도 어, 어느 정도 상금을 받아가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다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어, 오늘 밤에 열 시 라이브 차트 분석 및 관점 설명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오늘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